그렇다면 어떤 업무를 먼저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급하고 중요한 업무부터 해야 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당연하지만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이거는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일이 혼자서 스스로 굴러가는 업무를 먼저 해야 합니다. 말이 좀 어렵나요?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체육대회를 기획하는 업무가 하나 있습니다. 일정을 짜고 예산을 산출하는데 꼬박 이틀이 걸립니다. 이 업무는 이것만 붙들고 처리해야 하는 업무예요. 그런데 저에게는 다른 업무가 하나 더 있습니다. 경쟁 업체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해야 되는데 다른 부서 의견을 취합해서 보고서에 반영을 해야 돼요. 초안을 짜는데 하루가 걸리고 다른 부서에 발송한 다음에 의견을 받는데 하루가 걸립니다. 그러면 체육대회와 경쟁업체 보고서 작성, 어떤 것을 먼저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원칙에서 봤듯이 급하고 중요한 업무를 먼저 해야 합니다. 당연하죠. 그런데 두 업무가 똑같이 급하고 중요하다면 이때는 일이 혼자서 스스로 굴러가는 업무를 먼저 해야 합니다. 만약에 체육대회를 먼저 하게 되면 꼬박 4일이 걸립니다. 반면에 경쟁업체 보고서 업무를 먼저 한다면 시간이 굉장히 절약됩니다. 초안 짜서 다른 부서에 발송한 이후에는 내가 손을 대지 않아도 일이 혼자서 스스로 굴러갑니다. 그 사이에 나는 체육대회 업무를 하는 거죠. 이론적으로 보면 4일이 채 안 걸립니다. 이렇게 일이 혼자서 스스로 굴러가는 업무를 먼저 하게 되면 일의 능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능력 있어 보이는 거죠. 세 번째, 더 높은 사람이 지시한 업무를 먼저 해야 합니다. 팀장님이 내일까지 A 업무를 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상무님이 부르셔서 내일까지 B 업무를 하라고 지시합니다. 나는 어떤 업무를 먼저 해야 할까요? 당연히 더 높은 사람이 지시한 업무를 먼저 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팀장님께 이 사안을 꼭 보고하는 겁니다. 팀장님, 지시하신 A 업무를 하고 있는데 상무님이 내일까지 B 업무를 지시하셔서 B 업무를 먼저 하고 A 업무를 바로 하겠습니다. 이 보고를 안 하게 되면 일은 일대로 하고 욕은 욕대로 먹을 겁니다. 근데 여기에도 예외사항이 있습니다. 실무자인 내가 보기에 팀장님이 지시한 A 업무가 더 급하고 중요한 업무라고 생각될 때 그 자리에서 상무님에게 보고를 해야 합니다. 상무님, 팀장이 A 업무를 지시했는데 실무자인 제가 보기에 A 업무가 더 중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A 업무를 먼저 하고 B 업무를 이후에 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상무님이 보기에 그 의견이 맞다면 그렇게 하라고 할 겁니다. 근데 상무님이 됐고 내가 지시한 것부터 해 라고 하시면 그냥 상무님이 지시한 B 업무를 먼저 하면 됩니다. 더 높은 사람이 지시한 업무를 먼저 해야 나중에 뒤탈이 없으니까요. 이 상황에서도 팀장님께는 꼭 보고해야 됩니다. 상무님이 지시한 이 B 업무를 먼저 하겠다고. 안 그러면 일은 일대로 하고 욕은 욕대로 먹을 겁니다. 오늘은 업무 우선순위 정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업무 우선순위만 제대로 정해도 일의 능률이 올라가고 여러분은 직장에서도 능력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